안녕하세요. 비엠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미래의 부자의 탄생이라고 해서 우리가 추후에 대박날 수 있는 airdrop 가능성이 있는 프로젝트 몇 가지를 좀 같이 안내를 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요즘 airdrop 작업을 좀 보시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좀 자금을 가지고 있어야 가능한 것들이 좀 몇 가지 있죠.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좀 어, 확률적인 싸움을 봤을 때 무자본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은 큰 수익의 확률보다 자본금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airdrop 작업을 참여했을 때 큰 수익의 확률이 더 높다는 것은 어디 가나 동의를 합니다. 어, 그러나 이제 얼마나 리스크를 줄이고 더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어, 제가 이제 나름 선별해서 가져오는 거지만 여러분들도 각자 판단하에 어, 이 부분은 괜찮겠다 하시면은 그때 참여하시면 됩니다. 어, 나는 자본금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어, 많은 프로젝트에 씨앗을 뿌려놓는 게 좋겠죠. 그래서 무자본일 경우에는 다양한 프로젝트에 참여를 더 열심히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유동성 공급 메타, 그러니까 엘피에 예치를 하고 우리가 유동성에 대해서 제공해주고 나중에 차등 airdrop 받을 수 있는 그런 메타는요, 이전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계속 맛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이제 번외지만 제가 리네아뱅크 이전에 안내를 드렸을 때 이 부분도 유동성 공급 메타였죠. 그런데 이제 프로젝트 자체가 좀 시끌시끌하고, 어, 좀 문제가 있는 것으로 판단되어서 어, 제가 텔레그램에서는 공지를 드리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텔레그램을 좀 놓치는 분들이 계셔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단 리네아뱅크에 있는 유동성 자금들은 빼실 걸 추천드리겠고요. 그와 더불어서 레이즈 같은 경우에도 현재 버전 원이 어, 마무리가 되면서 어, 브이투 버전으로 새로 리단장에서 오픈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동성 공급하는 그런 메타로 제가 리네아뱅크와 레이지 안내를 드렸었는데 일단 두 가지는 종료된 것으로 저는 판단하고요. 그리고 아이즈미 스왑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진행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 스타게이트에서 레이어 제로 관련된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안내를 드린 뭐 Vertex라든지 Ambient 관련된 것도 우리가 이제 자본금을 투자를 좀 넣어놓고 그리고 추후 airdrop 받을 수 있는 그런 좋은 프로젝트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프로젝트들을 설명드리기 전에 어, 일단 airdrop 대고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쿠크리토님이나 코가투님, 잼민님, 뭐 유트로님 등등 다양하게 제가 팔로우업하고 어, 제가 그 중에서도 어, 괜찮아 보인다 싶은 것들도 추가적으로 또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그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airdrop 관련돼서 아, 이거 진짜 해야 돼? 아니 돈이 돼? 이렇게 생각하시면요, 이전 영상 제가 진짜 정말 진실되게 어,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꼭 보고 오시면 여러분들 생각이 좀 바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천천히 긴 호흡으로 어, 보시게 된다면 여러분들도 큰 수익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첫 번째로 안내를 드릴 프로젝트는요, Vertex라고 해서 아비트럼 기반의 덱스입니다. 총 팔백오십만 달러를 투자를 받은 내용을 어, 직접 확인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점 보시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투자금이 있다면 우리가 나중에 airdrop 받을 때 더욱더 큰 금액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지표가 될 수도 있겠죠.
일단 아비트럼 기반의 유에스디씨와 또는, 어, wrapping된 이더리움 같은 경우가 필요하고요. 그 부분은 어떤 게 필요한지 이따 영상으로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예치를 하게 되면요, 우리가 자체 토큰을 채굴할 수가 있고요. 이전에 제가 안내를 드렸던 레이즈와 굉장히 유사한 방식으로 우리가 자체 토큰을 채굴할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Vertex가 이제 가장 급한 이유가 뭐냐면요, 시월에 클레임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는 것은 약 이 개월 정도밖에 안 남았다는 건데, 우리가 이 개월 동안 채굴을 하고 그 채굴된 것을 나중에, 어, 상장되거나 우리가, 어, 수익 실현할 수 있을 때 그때 우리가 또 하나의 또 용돈벌이 이상으로 되어질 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어서 이제 사용 방법을 바로 안내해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이 준비물이라는 것은, 어, 아비트럼 기반의 유에스디씨나 아니면 wrapping된 이더리움이 필요합니다. 어, 선택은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어, wrapping된 비트코인이라든지 아니면 유에스디티, 테더로도 가능한데요. 이따가 홈페이지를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일단 자, 풀을 보시면 유동성 풀 자체가, 어, 어, 스테이블 코인으로 묶여 있는 것은 얼마 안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안전하게 할 수 있는 아비트럼이나 아니면 wrapping된 이더리움 두 개를 추천드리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비트럼 코인이나 그리고 유에스디씨 두 가지를 가지고 계시면 되고요. 아, 난 그거 싫다, wrapping된 이더리움을 갖고 있고 싶다 하시면 우리가 많이 사용했던 제리온 스왑에서 여러분들이 아비트럼 가지고 유에스디씨나 wrapping된 이더리움을 두 개 다 보유해 두시면 됩니다. 뭐 그게 아니라면 아비트럼이라고, 아비트럼으로 또 스왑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 메타마스크 지갑에, 어, 아비트럼 기반 유에스디씨나, 어, 필요한 준비물들을 쭉 준비를 하셨다면요, 해당 사이트로 오셔서 여러분들이 지갑 연동부터 여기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어, 지갑 연동하셨으면 여기에 포트폴리오라고 메뉴 있으실 겁니다. 자, 포트폴리오에서 여러분들이 deposit 버튼 있죠? Deposit 버튼 눌러서 일단 유에스디씨 점 이, 자, 이게 이제 아비트럼 기반 유에스디씨 브릿지 토큰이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에스디씨 넣을 금액 선택해줘서 입금해 주시면 되고요. 어, 유에스디씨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wrapping된 이더리움을 넣을 것이냐, 뭐 아비트럼을 넣을 것이냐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wrapping된 이더리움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오 개 넣도록 하고요. 어, 이렇게 해서 저는, 어, 모두 입금을 완료했고요. 자, 이제 입금이 완료가 되었으면요, 풀 돌아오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곳에, 어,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어, wrapping된 이더리움이니까 자, 여기 클릭해서, 어, 수량을 입력하면 되겠죠. 자, 백 퍼센트 넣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서명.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보시면 리워드라고 메뉴가 있죠. 리워드 들어가 보시면요, 어, 카운트다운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기간이 모두 끝나면 여기에 Your Reward라고 해서 여기에 반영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역시나 여기 리워드 보시면, 어, 이십삼 년 시월 달부터, 어, 클레임 가능하다라고 확인이 가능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액도 상관없고요. 자금이 많을수록 더욱 좋은 거는 어, 어디 가나 동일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금 상황에 맞게 여기 풀에다가 예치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두 번째 프로젝트는 Ambient입니다. 자, 이 Ambient는 제가 바로 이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유트로님 블로그 내용을 많이 참고를 했고요. 유트로님이 이제 숨겨진 보석들을 굉장히 잘 찾아내십니다. 그래서 저도 팔로우업하고 잘 보고 있는데, 일단 이 Ambient를 제가 여러분들께 또 한번 다시 안내를 드리려는 이유는 어, 굉장히 좋아 보이고 저도 어, 꼭 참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었습니다. 어, 기회가 된 이 시점에서 안내를 드리는 것도 어, 이 Vertex와 관련돼서 같이 안내를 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가져왔고요. 우선 사천이백만 달러를 투자를 받은 이 베라 체인이 있는데요. 어, 이 베라 체인도 제가 지금 팔로우업하고 계속 지켜보고 있는데, 일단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것들은 크게 없고요. 일단 대표적인 디앱으로 자리 잡게 될 이 Ambient에 관련돼서 미리 좀 참여해두면 좋은 기회가 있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자체 토큰 발행이 확정된 이 Ambient 관련돼서 엘피를 예치를 똑같이 해줄 건데요. 기간과 수량에 따른 차등 airdrop이 기대되는 만큼 여러분들 각자 자금 사정에 맞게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 Ambient는요, Vertex와 다르게 일단, 어, airdrop 그 시기에 대해서 예측해 볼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참여를 할 때, 어, 기회비용이 좀 날아갈 수 있다는 그런 점이 있겠지만, 만약에 airdrop이 지급된다면 더욱더 큰 수익이 다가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저는 미루기보다는 이제 미루다 보면 까먹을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영상 찍는 이제 지금 시점부터 자금을 좀 넣어놓고 좀 잊고 지내볼까 합니다. 물론 언제든지 또 자금 인출도 가능하니까 여러분들도 그 점 참고하셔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Ambient 홈페이지를 들어오시게 되면요. 일단 여기서 보시면 여러분들이 지갑 연결을 여기서 진행해 주시게 되고요. 체인은 이더리움 체인밖에 아직 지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이제 업데이트가 된다면 뭐 베라 체인이라든지 다양한 체인들이 더 지원될 수도 있겠죠. 우선 여러분들이 지갑 연동해 주시면요. 메타마스크에 유에스디씨 그리고 이더리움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수량, 어, 메타마스크에 가지고만 계시면 되고요. 어, 저는, 어, 이더리움 수량에 맞게 자동으로 입력된 유에스디씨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더리움 영 점 육오를 입력했더니 천이백십육 달러가 찍히고요. 이 금액을 넣어놓고 그냥 좀 잊고 지내볼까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보시면 이제 퍼센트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브이쓰리 버전과 굉장히 유사하죠. 일단 이 부분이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요. 일단 유동성을 제공할 가격 범위를 이제 우리가 직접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극대화된 이 효율성으로 이자 농사를 이제 창출할 수 있는 건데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오 퍼센트를 놓게 되면요. 어, 굉장히 다양한 이제 폭에서 우리가 이자를 받을 수 있지만, 이렇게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해놓으면요. 우리가 딱 집중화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이자 창출이 가능한 다-, 어, 장점이 있겠지만 반대로 그 범위를 넘어서면 우리가 이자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자 선택하셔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저는, 어, 오십 퍼센트 넓게 잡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approve 버튼 클릭, 그리고 승인해 주시면 되겠죠.
자, 최종적으로 풀 확인해서 어, 제출되었다라고 뜹니다. 자, 이어서 상단에 어카운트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내가 넣은 풀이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추가 또는 인출 모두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 withdraw 버튼도 있죠. 자, 마지막으로 콤보입니다. 콤보는요, 이미 바이낸스 등 대형 씨이엑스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고요. airdrop으로 십칠 퍼센트나 할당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전부터 팔로우 하시고 따라오신 분들이라면 어, 이번에도 같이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뭐 처음 하시는 분들도 할 만한 이유는요, 일단 이 폴리헤드라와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겸사겸사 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 코비 엔에프티 시즌 쓰리가 오픈이 되면서요, 미스터리 박스를 지급해 준다고 합니다. 이 방법을 안내를 드릴 거고요. 우선 첫 번째로, 어, 테스트 비엔비 체인 받을 수 있는 이 사이트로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메타마스크 지갑 넣으시고, 자, 여기서 영 점 일 비엔비 받아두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오류 뜨면 창 새로 고침하신 다음에 다시 진행하시면 되고요. 어, 테스트 비엔비를 받으셨다면 두 번째 사이트 콤보 브릿지로 들어오셔서 지갑과 연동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시키는 대로 비엔비 체인 testnet으로 변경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테스트 비엔비를 콤보 네트워크로 옮겨줄 겁니다. 저는 구 점 이 개 가지고 있는데 영 점 오 개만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deposit 클릭. 어, 바로 이어서 마지막 세 번째 클레임 사이트 들어오시게 되면요, 지갑 연동부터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갑 연동해 주시면요, 단계별로 나오는데, 자, 일단 지갑 연결을 했으니까 두 번째로 디스코드 가입하라고 뜹니다. 조인 버튼 클릭. 어, 그러면 디스코드 들어오게 되는데, 이전에 이제 저는 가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verify가 되어 있고요. 어, 이 이모지 클릭하면 들어가집니다. 자, 그럼 자동으로 디스코드, 어, verify가 되었고요. 자, 그 다음에 트위터 팔로우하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제 텔레그램 콤보 체인에 콤보 이제 텔레그램 들어가라고 하니까 verify 눌러주시고요. 어, 좀 귀찮게 하는데 다시 돌아가 보니까, 어, 민트하게끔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까지는 안 들어가도 될 것 같고, 어, 민트 버튼 눌러서 mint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확인. 자, 이렇게 해서 minting이 완료가 되었고요. Join Now 버튼이 있죠. 자, 이 버튼을 클릭해서 자, 폴리헤드라의 지케이 브릿지로 들어올 겁니다. 자, 그럼 자동으로 콤보 네트워크 설정되어 있고 엔에프티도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는데, 자, 이제 Confirm Import 버튼 눌러줄 겁니다. 그럼 메타마스크와 연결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넥스트 버튼, 그리고 받는 체인은 오피비엔비 체인으로 보내줄 겁니다. 자, Next Approve 버튼 클릭. 자, 그리고 최종적으로 트랜스퍼 버튼 눌러서 보내주면 되겠죠. 어, 이렇게 전송이 완료되었다 뜨고요. 일단 여러분들이, 어, 이 미스터리 박스 클레임했던 사이트 돌아가 보시면요. 여기에서 보시면은 여러분들, 어, 지금 다시 연결해 보시면 하단에 My 엔에프티라고 있죠. 어, 이 부분은 안 뜨는데 잠시만요. 아, 이전이 아니라, 어, 폴리헤드라 지케이 브릿지 이 사이트에서 여기서 프로필에서 My 엔에프티 버튼 눌러보시면 마스터 코비라고 들어온 것을 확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약 오 분에서 십 분 지났는데도 아직 노출이 안 되고 있어서, 어, 좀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일단 우리가 작업이 틀린 건 아니고요.
일단 이 폴리헤드라에서도 말, 말했듯이 현재 알파 단계이기 때문에 어, 오류가 있을 수 있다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판드라도 그런 데서 노출이 잘 안 되는 경우도 현재 수정 중이라고 하는데, 일단은 우리가 작업해놨으니까 추후에 어떤 또 일련의 작업이 필요하게 된다면 어, 제가 운영 중인 텔레그램 공지방에서 추가적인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어, 총 세 가지 안내를 모두 마쳤고요. 어, 다음 영상에선 더욱더 알찬 내용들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비엠티였습니다.